아, 잠깐만요. 분 계시나요? 다 오셨나요? 먼저, 우리 애국 육장님, 애국 육장님, 태우님, 태님 태우님, 태님 태우님, 태님 태우님, 태님 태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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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님 나같은 대체 asootae는 다음 s h 들 하나님은 정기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을 예배할 테니다 동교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랑하시는 우리 정세영사님 다윈 예배해 주시다 깊이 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성과 신설제의 입으로 믿고 하는찬입니다 나의 고나다더밝 창고 내있 가지고 가겠네 내 안자리 하여 있을 꿈, 우리 주의내 두셨네. 며칠 후, 며칠 후, 여당강 건너가 만다리 며칠 후,

며칠 후, 며칠 후 여단강 건너가 만나리. 아멘. 교독분 같이 저도 같겠습니다 좋은 분안부습니다 너희는 마음이 근심하지 말로 하나님을 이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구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놓칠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다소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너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지라도망가가희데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만이 앉아서는 네. 아버지께로 온자가 아, 네. 없느니라. 아멘. 이제 네. 김윤장은 이제 가이로들 일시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한역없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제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하사 하늘 아래 백성 삼아 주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복금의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너의 인생이 무엇이냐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로다 정주의 목사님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주님께서 명하신 사역과 주님께서 명하신 하명을 잘 담당하셨다가 이제 주님께서 부르시면 순종하는 마음으로 천국으로 달려갑니다 정주의 목사님 또한 우리들 이 세상에서 여러가지 인연으로 일하여 만났지만은 이제 헤어질 시간이 다가오며 소원하고 섭섭한 마음도 있습니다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 천국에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시고, 부르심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달려가오니, 천군, 천사와 주님께서 부르시는 경사들을 보내주셔서, 주님 만나는 그 시간까지 안전하고, 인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목사님께서 다 이루지 못한 과업은 주신 목사님의 유지인 정직과 성실과 인내로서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슬픔을 당하여 여기에 남아있는 어머님을 비롯한 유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장례 순서 절차를 주님께 부탁하고 의지하오니 차질없이 모든 진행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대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온 바이다 아멘. 아멘 다음은 우리 와당 좋은신들 <laughs> 우리 공화당으로서는 성재임 목사님 정말 실천하시는 동지 대우가 <laughs> 되니다 오늘 어머님 앞두고 하시는 성재임 목사님 마음이 어떻뭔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는 게 불운이니까 어떻게 저희들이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아쉽고 또 해야 될 일이 많은 나이에 먼저 가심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해니다 항상 우리들에게 모범적으로 기관 역할을 해주신 정주의 목사님을 보내면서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정주인 목사님의 유지를 받들어서 대한민국 따온 나라, 이렇게 나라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으로 친구였고 한편으로 저에게 많은 교훈을 주신 분을 이렇게 보내면. 아쉬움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지만 어찌 어머님과 유가족 분들만 하겠습니까? 이 땅에서 사랑과 실천으로 저희을 인도하셨듯이 하나님 곁에서 또 천국에 사랑이 문이 열릴 것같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로서 유가족 분들께, 그때 어머님께 이런 사회를 통하고 항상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로 장례일정은 사회 잘 마치고 또 마산 장지까지 많은 분들이 무탈하게 장례일정을 마치기를 바랍니다 정주현 목사님 사랑합 오늘 우리 사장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절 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선지뒤에 나와있고요. 짧은 말씀 하나 같이 함께 합격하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아십니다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탐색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음, 우리 서서로 번잇기를 간 것이 가능한 일. 마지막 번호 우리 초등학교 다니는 목사님, 안동진 목사님은 이 세상 장막을 벗어난 주제로 말씀을 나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광고의 목사님은, 소천하시기 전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걸다마치 전에 우리 정부의 목사가 꼭 하고 꼬시더라. 저도 같이 울고 마음이 참 허릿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그게 마지막인 걸 지금 저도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네, 저는 정부의 목사님을 이런 분들이, 우리 공화당 종교를 써보면서, 어떤 분들이 사탄 목사, 사탄 목사 그런 말을 들으 해요. 런데 종교의 목사는 사탄 목사가 아니 우리 종교의 목사님은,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투쟁하십니다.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투쟁했다고 하는데, 목사가 정치 활동한 건 아니에요. 우리 공화당의 이념이 뭡니까 자유 그리고 평등 그리고 인권 그것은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것니다 우리 공화당의 이념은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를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 평등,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우리 인생들이 보편적으로, 다 평등하게 잘 살려고 하나님이 주신 보편적 가치, 이 보편적 가치를 미국의 청교자들이 1770년 동물군으로 만들어서 동물 성업문에 기초를 내셨고, 그것을 우리 이승만 박사님께서, 대통령께서, 그자 우리 정노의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보평적 가치, 자유, 평등, 인권을 우리 공화정을 우리 와화당과 함께 외치시것 그분은 하나님의 손적자이선지자이니 저는 그렇게 믿고 그분을 위해서 많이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 고 정조의 목사님이 왜 아니라는 질병으로 이렇게 고생을 하시면서 일찍 하나님이 성신하시 분, 솔직히 나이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 모시기에 너무나 진실하고 순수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진학이 너무나 반영하니까 이 세상에 더 오래 살게 하면 이 세상 죄에 오염이 니껴 너무나 사랑해서 일찍 불러 하나님 품에 두고 싶으셔서, 하나님이 일찍 풀으신 걸로 믿습니다. 성도의 자수 완전한 치유는 이 땅에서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도 다의쌍니지만 얘네한테 하는 말이 없다. 너를 교만하지 마라. 이 땅에 치유는 완전한 게 없다. 하나님 나라에 갈때빌어서 완전하게 있는 줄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정정의 목사를 영화롭고 평화로운 하나님 나라에서 사시기 하기 위해서 일찍 불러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고 정정의 목사가 참 부럽기도 참 그보다 나이가 한참 어리고 저는 은퇴한 목사입니다만 부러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글을 써서 문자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나 경복사 이 땅에서 흘린 눈물 주님께서 지금쯤 다 씻어주셨겠지? 이제 질병없고 근심없는 하나님 나라에서 바람동생봉담안 부리게다. 언제인지를 모지만한나 역시 주님을 위해 충성당하다가 부르신 날, 부르시는 그날, 하나님 곁으로 가겠네. 잠시 기다려주게. 그래서, 그래서 난울지 않겠네. 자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열리건 쓰고, 의의 스마트 옷을 입고, 천상의 송도들과 생명수 강가를 다니고 있을 거니, 나는 할렐루야를 외치겠네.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교통하심과 격려하심과 위로하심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는 이자니 형제들을 보내는 이 자리 슬픔에 잠겨 있는 저를 위해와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위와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동지 모든 여러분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계실 지어다. 아멘. 아멘. <목소리가> 자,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왼쪽살시요 <목소리가> <목소리가> 목사님 기도 안 하시려니까 안 하셔도 되겠습니까 목사님 기도 드릴게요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경주영국사님 이제 이곳을 떠납니다. 주님께서 가는 길 오는 길다 지켜주시고 오늘 순서 맡으신 모든 분들 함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모든 수석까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들를 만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일정 안전하게 정리시겠습니다 목사님 편히 쉬세요.